자, y는 4분의 1x, 또 y는 3x 등등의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에 어떤 점들이 지난다, 어떤 점이 지난다 라는 말이 나와 있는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을 잘 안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니네가 찾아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있는데요. 얘는 일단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래프를 지난다고? 그럼 무조건 대입이에요. 이거는 중학교 1학년뿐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그래프를 계속 계속 여러분 수학 인생에 만날 때마다 지나는 점이 있어? 아, 얘는 대입해서 이용해 먹어야지. 이 생각을 딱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서 A랑 B를 구해보면요. 첫 번째는 A, 3을 대입하면 X에다 A를 대입하고 Y에다 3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3A 이렇게 뿅뿅 바뀌면서 3은 4분의 1 A가 됩니다. 자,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4를 곱해야겠죠? 그러면 없어져서 A는 12라는 값을 얻게 돼요. 이따가 다시 예쁘게 쓸게요. 2번. 이번에는 마이너스 8, B래요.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8, Y에는 B를 대입하면 B는 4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서 B는 약분하면 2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정리되겠네요. 자, 마지막 3단계 뭐 하래요? A 더하기 B 하라고 했으니까 A가 10이었고 B가 마이너스 2예요. 12 더하기 마이너스 2 하면 10. 이렇게 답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정비례 관계에서 물론 반비례도 마찬가지고 그래프가 있으면 대입을 하면 됩니다. 이게 기본으로 생각하고 우리 요런 유형 말고 똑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그래프가 등장하는 유형도 한번 해봅시다. 많은 친구들이 그래프가 등장하면 당황하는데요. 그래프면 오히려 더 쉬워요. 지나는 점을 한눈에 딱 볼 수도 있고 눈에 잘 보이니까 역시 똑같아요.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어느 점을 지난다라는 말이 안 써있는 대신에 아까는 어떤 점을 지날 때라는 말이 여기서는 그래프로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지나는 점을 몇 콤마 몇이라고만 한번 써주면 되죠. 몇 콤마 몇이에요? A 콤마 마이너스 3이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또 지난해 뭐 해라? 대입해라. 요걸 기억하고 대입을 해봅시다. 그럼 x에는 a를 넣고 y에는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마이너스 3은 3분의 1 곱하기 여기 a 들어가서 a 이렇게 되죠? 그러면 a를 구하려면 양쪽에 3을 곱해야 이렇게 곱해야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a는 3 곱하기 마이너스 3이라서 마이너스 9라는 값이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쓰면 여러분 좀 마음이 이상하죠? 뭐 이렇게 쓴다고 해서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왕이면 답 쓸 때는 예쁘게 a는 마이너스 9다. 자리 바꿔서 써주면 더 좋은 답이겠죠. 뭐 여기는 여기대로 그런 얘기고, 중요한 건 어떤 그래프가 어떤 점을 지나고 있는 게 보이거나 아니면 문제에서 대놓고 이 점을 지난다고 말하거나 무조건 뭘 해라? 대입을 하면 다 해결할 수 있다. 이 내용을 기억하세요.